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화천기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원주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은 조금 시가에 비해 윗꼬리가 길게 늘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패닉셀 물량이 터지기는커녕 지금 매수세만 어마어마하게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주주님들, 화천기계 현재 제2의 한동훈 테마로 불리는 조국 테마 잡고 DTNCRO의 주가를 한번 따라가 볼 수 있을지, 이 DTNCRO가요, 한동훈 테마, 정치 테마를 잡고 최저가 3,000원대 대비해서 24,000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단 말이야. 지금 화천기계 같은 경우 저점 대비 한 3배밖에 안 올랐어요. 우리 주주님들 남은 3월 동안에 총선 전까지 웬만하면 단물 빨아 드셔야죠. 노다지 수익 챙겨 가셔야 합니다. 총선 전까지 우리 주주님들이 뽑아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 최대 고수익 익절 타이밍, 안전 탈출 타이밍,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깔끔하게 총정리 브리핑 드리면서 짚어드릴 거고요. 조국 테마, 정치 테마 어떻게 접근을 해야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꿀팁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화천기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화천기계 지금 조국 테마 잡고 상승 모멘텀 사상 최고가까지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상 최고가라는 건 말 그대로 여러분 지금은요, 개나 소나 다 돈을 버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진입을 하셨든지 간에 화천기계 지금 모두가 세력 개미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 지금 이런 사상 최고가 황금 수익주인 경우에 지금부터는 무슨 싸움이냐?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느냐의 싸움이에요. 모두가 다 돈을 버는 구간이야. 근데 여기서 누구는 앞으로 100만 원 벌 거고요. 누구는 앞으로 1000만 원 벌 거고요. 누구는 앞으로 3천만 원 벌 거고요. 앞으로 누가 더 돈을 많이 벌어가냐의 싸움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웬만하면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매도 구간 올라가준 김에 웬만하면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 주가 챙겨 가셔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몸풀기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재료 수급 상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 목표가 2, 3만 원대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10,000원 뚫는 그 순간부터 아마 짧은 숨고르기 이후에 2차 슈팅 한번 크게 나올 것 같거든요. 특히나 단타 외인 세력들의 2주 연속 적극적인 매수세 덕분에 주가가 조금 더 가파르게 오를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사실 정치 테마주 가파르게 올라가는 만큼 고점 찍자마자 가파르게 무너질 거거든요. 여러분이 빠르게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고점 찍고 나서 야, 나 이제 슬슬 이제 떨어질 거니까 너네 이제 매도해라 하면서 매도할 시간을 오랫동안 안 준단 말이야. 고점 찍자마자 바로 떨굴 거고요. 여기서 물리면 그땐 진짜 제가 여러분을 구제해 드릴 수가 없어. 정치 테마주 정말 매력적인 단타 수익주인 건 맞지만 사실상 실체가 없는 거품 테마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는 올라줄 때 수익 떠먹여 줄 때 가져가야 돼요. 한번 물리면 다시 이 자리로 올라가기 힘드니까 웬만하면 난 죽어도 안 물릴 거다. 나는 죽어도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을 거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자, 화천기계. 제가 뭐 길게 말할 것 없이 총선 전 우리 주주님들이 과연 이 정치 테마를 어떻게 물량 주물러 봐야 할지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이전에 총선 앞둔 정치 테마주들의 흐름은 어땠는지 제가 이전 종목들 빅데이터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차트가 그려지든지 간에 좀 똑똑하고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 거예요. 이 정보를 모를 때보다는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화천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예요. 표면적으로 보이는 포털 사이트나 뉴스 기사로는 알 수 없는 증권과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간절한 마음에 정말 필요한 마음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아낌없이 그냥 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거 안 보여준다고 너무 답답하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꼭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건지, 뭘 알아야 돈을 버는지 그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특히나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인 경우 내가 여기서 팔았다가 내일 더 오르면 어떡하지? 아씨, 너무 배 아픈데? 근데 내가 여기서 욕심나서 홀딩했다가 내일 갑자기 뚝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것도 배 아픈데? 올라가는, 급등하는 종목일수록 여러분이 더 불안하단 말이야. 불안하게 외줄타기 하듯이 마음 졸이는 주식 하지 마시고요. 똑똑하고 현명하게 계획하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 말 못할, 심지어는 가족들한테도 말 못하는 돈 걱정 또 안고 혼자서 외롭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